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이런 거는 완두콩 통통하게 여물었어요. 오, 먼저 열렸던 건가 봐요. 오, 다음 주에 딸 수 있겠는데요? 얘네들이, 얘네들 보면 오돌도돌해요. 완두콩 일찍 심어가지고 일찍 먹는 재미도 쏠쏠한데, 풀은 어찌 이렇게 안 갖고도 잘 나는지. 여기는 깨가 난, 깨는 뽑아줘야 돼. 얘는 뭐야? 방가지똥이 아주 그냥 거기에, 어, 얘네들, 오, 먼저 열린 거는 통통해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니까 풀을 못 잡아가지고 오자마자 풀 뽑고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풀 뽑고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풀 뽑으면서 영상 찍으면서 막 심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. 내일은 또 비 온다고 하니까 이야, 풀은 봄에는 다 그치? 나물이면서 어, 저쪽 끝에가 꽃이 빨리 폈나? 음, 조만간 먹겠습니다. 하우스 한 저기 완두콩은 벌써 나와서 시장에 판매하고 있더만 여기는 노지니까 노지여도 빨리 심어서 이렇게, 오, 다음에 오면 딸 수 있겠어요. 통통해가지고. 이야, 얘는 커가지고 어, <laughs> 덤으로 깻잎을 수확을 하겠습니다. 얘가 하면, 얘가 있으면 완두콩이 자랄 수가 없어요. 얘가 다 저기 해가지고 이렇게 통통 하면서 약간 무늬지죠? 무늬진 거 보이시나요? 이제 조금 오돌도돌 해가지고 하면 다 익은 거거든요. 다 익은 게 아니라 이제 먹을 수 있는 시기거든요. 아, 여기 깻잎 따야 되겠네. 그렇게 잡아 훑었는데도 이렇게 살아있네. 우와, 이걸 완두콩 밥에 먹어도 되고 떡 해 먹어도 되고 뭐 삶아 먹어도 되고. 감사합니다. 이 호랑이 강낭콩이 이렇게 나왔네요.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기는 붉은 강낭콩, 이거는 비넝쿨성이고, 이거는 호랑이 강낭콩 넝쿨, 넝쿨성이죠? 이렇게 <laughs> 이제 나오고 있어요. 이거는 옥수수 먼저 심은 거, 이렇게 비 맞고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옥수수 먼저 심은 거고, 이거는 나중에 심은 거거든요. 별로 차이가 안 나죠? 아, 조금 차이가 나긴 나네요. 이거는 먼저 심은 거, 이렇게. 여기는 참외씨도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나중에 심은 옥수수. 열흘 차이 나는데, 오, 좀 차이 나긴 나지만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네요. 이게 검정 강낭콩인데, 어? 옥수수를, 옥수수. 검정 강낭콩은 여기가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어우, 너무 검정 강낭콩 별로 안 났어.